이웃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있나요?
복도나 계단처럼 우리가 함께 사용하는 곳에 집안에 있는 물건이나 쓰레기를 쌓아두게 되면 사람들이 지나다니기가 힘들고 벌레가 생기거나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고 버리거나 쓰레기를 아무 곳에 버리기, 그리고 정해진 쓰레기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버리면 쓰레기를 수거해 가지 않고 벌레나 냄새가 나게 되겠죠.
이웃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있나요?
함께 산책을 하다가 생긴 배설물을 치우지 않거나 길을 갈 때 반려견에게 목줄을 채우지 않기 혹은 밤늦게 계속해서 짖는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겠죠. 나에겐 귀엽고 소중한 반려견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무섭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웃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있나요?
주차를 잘못하거나 주차하지 말아야 할 곳에 주차하는 경우 또는 소방차나 구급차가 다녀야 될 길을 막거나 장애인들이 주차해야 될 공간에 주차를 하게 되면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다음 키워드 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층간소음 민원 증가 이유. 신종 코로나 유행 후에 외출을 삼가고 집에만 있는 사람들이 늘면서 층간소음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신종 코로나 확산에 따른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휴원이 속출하고 또 외출을 꺼리는 분위기가 늘고 있는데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엔 신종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층간소음 때문에 못 살겠다라는 글이 줄줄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아파트 관리사무소 측은 하루 몇 차례씩 이웃 간 배려해달라는 안내 반송을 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민원은 늦은 오후에 많이 발생하지만 최근엔 시도 때도 없이 윗집 아이들이 쿵쿵거리고 뛰어다닌다는 민원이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신종 코로나 때문에 집 안에만 있어야 되는 우리 어린 아이들의 심정도 안쓰럽지만 층간소음 때문에 이웃 간에 얼굴 붉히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웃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있나요?
집에서 너무 큰 소리로 떠들거나 쿵쾅거리기 또는 뛰어다니면 다른 집에 그 소음이 모두 전달됩니다. 그리고 밤늦은 시간에 TV 소리나 음악 소리가 너무 크거나 악기를 연주하면 또는 세탁기나 청소기 같은 것을 사용하게 되면 그 소리가 다른 집에 피해를 주게 되겠죠?
네, 오늘 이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강제로 칩거 중인 아이들, 집안에서라고 가만히 있지 않죠. 자칫 이웃 간의 갈등으로 번질 수 있는 층간소음 문제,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뛰고 구르고 소리 지르고 아이가 있는 흔한 거실 풍경입니다. 이웃 간의 험한 이야기 나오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뇌물 투척형. 요즘 들어 힘이 넘쳐나는 아이로 인해 불편할 아랫집에 과자를 잔뜩 사서 미안함을 전하고 몇 번이나 고쳐 쓴 장문의 편지로 뇌물의 진정성을 더합니다. 에너지 넘치는 남자아이를 키우는 집에선 앞으로도 더 시끄러워질 것을 염려해 선물을 아랫집 문고리에 걸어둡니다.
묻고 더블로 가.
받은 것보다 더 큰 선물을 보내는 층간소음 갈등 원천 봉쇄형도 있습니다. 한창 뛰어놀기 좋아할 9살, 8살, 4살이 한꺼번에 집안에 있다면 상상 그대로 집안은 난장판이겠죠.
아무리 시끄러워도 단 한 번도 올라오지 않은 아랫집에 미안해서 딸기를 놓고 왔더니 다음 날 과자와 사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랫집에선 아직까지는 견디기 힘들 정도로 소음이 심각하지 않다며 심지어 공주님이 뛰어놀고 싶어 할 땐 자신의 집으로 보내주셔도 괜찮다는 대인배다운 아량을 베풉니다.
한 3, 4주 동안 집에 있으면서 이제 점점 뛰기 시작하더라고요. 죄송스러워서 며칠 전 선물을 내려 보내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감사하다고 장문의 편지와 함께 아기 간식이라든지 뭐 플레이 찰흙 같은 거를 좀 함께.
내려보낸 선물보다 더 큰 마음을 받은 윗집에선 층간소음을 최소화하겠다고 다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넓어도 몇 주간 밤낮 없는 소음에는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르기도 하죠. 한 주민은 새벽 3시까지 쿵쿵대는 소음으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자 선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과자랑 음료수랑 가지고 가서 먼저 이제 인사드리고 말씀을 드렸죠. 다름이 아니라 12시까지는 뛰셔도 된다고. 너무 죄송하다고. 근데 한 이틀 후에 저희 집 벨을 울리더라고요. 층에 하면서 주고 가시더라고요.
작은 선물이나 마음이 층간소음의 벽도 허물 수 있다는 이웃들의 따뜻한 배려였습니다. 코로나19로 재평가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 층간소음 갈등마저 해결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뉴스였습니다.
띵동 맑은 아파트 만들기 캠페인. 무서운 담배 연기 싫어요. 이웃과 함께하는 공간에서는 배려가 우선이겠죠? 누구든 담배꽁초는 원치 않아요. 띵동 맑은 아파트 만들기 캠페인. 늦은 밤에는 이웃을 위해 소리를 조율하세요. 하루 종일 뛰어놀고 싶어도 밤 10시 이후에는 멈춰주세요. 오늘 운동은 상쾌한 바람과 함께 해볼까요? 띵동 맑은 아파트 만들기 캠페인. 반려동물도 스스로 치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낀다면 서로를 위해 목줄을 채워주세요.
조용.
모두에게 사랑받는 반려동물로 키워주세요. 띵동! 맑은 아파트 만들기 우리 모두 함께해요.